일러스트페어 후기.
저는 직업 특성상 메모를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집게도 달려있고요. 뒤에 보면 이런 메모가 있, 메모를 할 수 있는 여분의 메모장도 주셨어요. 짜잔! 이건 인덱션인데요. 어, 반짝거려요. 지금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반짝 이런
반짝거리는 거 보여?
아, 안 보이면 상상하는 걸로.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샀습니다. 짜잔! 와, 너무 예쁘다. 이건 관련 영상이 있는데 사실.
아, 진짜?
어. 여기가 도장입니다. 그래서 찍을까요?
아, 그게 하나야?
음, 이렇게 해서 꽉 찍으면 더 잘 나오거든.
음.
이거를 음.
큰 작가님 거 보여줘.
그림은 음, 그림은 이렇게 예쁜 둥이들하고 이렇게 수상생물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조금 갓 이쪽에다가 해.
그 다음 다른 가게 가니까 또 이렇게도 고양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짜잔. 아, 이렇게 많이 사다 보니까 어, 쓰고 싶더라고요. 다이어리를 잘 안 썼었는데 어, 얘는 일기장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아주 검정도 아니고 약간 차콜?
회색이네.
어, 그런 식으로 손글씨로 되어 있어요. 오늘의 기분, 오늘의 잘한 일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어, 너무 귀여워서 저도 새로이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그런데 S, F 다 저희 식구들이 있는 엠비티아이를 모두 사봤어요.
엠비티아이.
그래서 이렇게 여기 통장, 통장 이 스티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장이랑 어, 그래서 같이 샀습니다. 통장도.
근데 이거
그래서 다른 데서도 요거 요런 걸 구입했어요. <laughs> 이거는 예전에 한번 써본 적이 있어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토끼예요. 시계 토끼.
시계 토끼.
보이나요? 응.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으면
꽂아봐. 어? 너무 귀엽네.
여기에 펜을 넣을 수 있어요. 펜. 어, 펜이 지금 없는데 여기다 펜을 딱 넣어서 한 번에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트네, 완전.
그래야지 어, 쓰기가 좋으니까 전 이런 걸 구매했습니다.
금, 이게 금박으로 이렇게 다이얼로 돌리는 걸 많이 봤는데 이건 편하게.
아, 그래요? 음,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내가 가기 전부터 이 부스만을 위해 뛰어갔던 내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
그림. 음.
사실 이 개구리 때문에 샀어.
저는 요런 반짝이를 샀습니다.
나 계속 이러고만 있어. 안 까져, 이 손톱 때문에.
자,
아니, 이거, 이 작가님을 내가 거기서 처음 봤는데, 이런 약간, 이런 손그림? 느낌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음. 요거는 저는 어, 여덟 장에 삼천 원이어서 샀는데 여기 메모를 쓸 수 있는 스티커예요. 요런 거. 그냥 상관없이, 크기에 상관없이 여러 종류가 있길래 사봤어요.
이거, 이거 진짜 귀여운 겨울 양면 엽서.
음.
진짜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꼼꼼하게. 자, 얘는 어, 이렇게 붙였다 띄었다 할 수 있다고 해서 각자. 요거는 저희 집 꼬마 거. 얘는 이거 뭔가요? 아, 음악 듣고 있는
음악이 아니, 음악이야? 셀카 찍고 있는 거잖아.
헤드폰. 아, 셀, 셀카를 찍고 있답니다. 음악이 아니었나요? 나 이거, 이거 헤드폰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건 그냥 헤드폰.
요거는 먹장팩이라고 해서 이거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칠천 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음, 괜찮네.
네, 이렇게 해서 한 세트를 샀고. 뭔가요? <laughs> 그 다음 요거는, 어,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귀여워.
어, 비싸. 이거는 이어폰 줄 감개인데,
이 플러스 때가 진짜 귀여워.
음.
너무 귀여워.
어, 이렇게 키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게 뭔가요?
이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인가요? 네. 그래서, 근데 이거는 보니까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했었는데, 여기 이제 똑딱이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똑딱이로 딱, 똑딱 할 수 있고, 근데 이 키링은 이 도금이 되게 좋은 도금을 쓰신 것 같아요. 가격이 있는 만큼.
되게 튼튼하네.
어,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캐릭터를 하나 더, 어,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예쁘죠?
어, 너무 귀여워. 아, 여기 뒤에 이걸 보여줘야 돼.
그리고 거기 이렇게 생긴 거 두 마리가 딱 붙어서 카드 지갑도 있는데, 아, 비싼 이슈, 음, 자금 이슈로 사진 못했어요.
음,
요거는 마지막에 퇴장하면서, 어, 고래입니다.
샀던 고래.
이렇게 신경을 쓰셨더라고요. 여기 디링 밑에 이렇게 name tag까지 달으셔가지고, 음, 귀엽지.
아, 그러네.
요런 게 사실은, 어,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 문, 물.
포인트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게 뭐 행운을 가져다 준다, 뭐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해서, 네.
어, 맞아. 행운아 풍요. 이것도 친구, 친구 주려고 샀는데, 너무 귀여운, 응.
음, 홀로그램. 너무 예쁘네요.
아니라 이거 자체가 홀로그램인 스티커네.
음.
칼선 자체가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칼선.
음. 여름에 한 번 더 하신다고 하는데, 그때는 좀 일찍 간, 저희 마감에 갔거든요.
통판으로 사야겠다.
근데 그때는 좀 일찍 가서 충분히 돌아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너무, 너무, 너무 많아서 반밖에 못 봤거든요.
진짜 볼 게 너무 많고, 반도 못 봤어, 우리.
음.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